2020년대 북한은 핵시설과 군사시설을 지하벙커로 이전하며 한반도 안보 위협을 증대시켰습니다. 이에 대응해 한국군은 800km 사거리 2톤 이상 탄두 장착 가능한 현무4 개발을 결정했습니다. 이 미사일은 지하 깊숙한 표적을 타격할 수 있는 벙커버스터 기능을 갖춰 전략적 억제력으로 평가받습니다. 현무IV 800km 사거리 내에서 정밀 타격이 가능하도록 설계되었으며 2톤 이상의 대형 탄두를 장착할 수 있습니다. 특히 지하 벙커 관통을 위한 강력한 운동에너지와 지연 신관 기능이 특징입니다. 2023년 개발에 착수한 이 미사일은 한국형 3축 체계의 핵심 전력으로 자리매김했습니다. 현무IV의 핵심 기능인 벙커버스터 능력을 검증하기 위해 지하 표적에 대한 실험이 진행되었습니다. 미사일은 콘크리트 20m 이상 관통 후 폭발하는 데 성공했으며 이는 북한의 지하 핵시설을 무력화할 수 있는 능력을 입증했습니다. 고속 카메라로 포착된 실험 영상은 충격파 전파 과정을 생생히 보여주었습니다. 성공적인 테스트 후 현무 IV는 대량 생산 단계에 돌입했습니다. 국방과학연구소와 한화시스템이 협력해 연간 20기 이상 생산하는 체계를 구축했습니다. 자동화된 조립 라인에서 정밀 부품이 결합되며 각 미사일은 72시간의 엄격한 검사를 거쳐 작전 부대에 인도됩니다. 생산된 현무 IV 미사일들은 기밀 유지 속에 전국 각지의 작전사령부로 이송되었습니다. 특수 제작된 이동식 발사대 TEL에 장착되어 24시간 대기 상태에 들어갔으며 북한의 전략 표적에 대해 신속 대응이 가능하도록 배치되었습니다. 이동 경로와 위치는 위성 정찰로부터 보호하기 위해 엄격히 통제되었습니다. 작전 개시 명령에 따라 현무 I 발사대가 전개 위치로 이동했습니다. 작전 통제실에서는 북한 지하 벙커의 정확한 좌표를 입력하고 최종 점검을 진행했습니다. 미사일의 관성항법 장치 INS와 GPS 보조 유도 시스템이 표적 정보를 확인하며 발사 대기 상태에 돌입했습니다. 발사 명령과 함께 현무 보이가 거대한 화염과 함께 상승했습니다. 일단 고체 연료 추진체가 점화되며 미사일은 초속 2km 이상의 속도로 가속했습니다. 발사 60초 만에 고도 50km에 도달하며 대기권 상층으로 진입했고 레이더 추적 시스템에서도 안정적인 비행 궤적이 확인되었습니다. 중간 비행 단계에서 현무 2는 관성항법과 위성항법을 결합한 복합 유도 시스템으로 경로를 조정했습니다. 지상 레이더망과의 데이터 링크를 유지하며 실시간으로 궤적을 수정했고 표적까지의 오차 범위는 5m 미만으로 유지되었습니다. 이 단계에서 미사일은 최고 속도 마하 8에 도달했습니다. 현무 2는 정확히 표적 상공에서 강하를 시작했고 초음속으로 지하 벙커를 관통했습니다.
특수 설계된 관통 탄두가 30m 두께의 콘크리트를 뚫은 후 내부에서 대폭발이 발생했습니다. 폭발 충격파가 지하 구조물을 완전히 붕괴시켰으며 위성 열영상으로도 확인할 수 있는 대규모 열 복사가 감지되었습니다. 작전 성공 후 군 지도부는 위성사진과 신호 정보를 분석했습니다. 현무IV는 정확도와 관통력 모두에서 기대를 뛰어넘는 성능을 입증했으며 이로써 한국군의 선제 타격 능력이 한층 강화되었습니다. 국방부는 추가적인 사거리 연장 및 정밀도 향상 연구를 지속할 계획입니다.